그리스의 제우스가 먹었다니. 쓴맛, 어떤 사람은 고소한 맛. 액상형 가격대 나한테 물어봐. <laughs> 네, 양파쇼 많이들 기다리셨다고요?
네.
아유, 저도 기다렸습니다.
기다렸을까?
아, 왜 그래?
모르겠네요.
아니, 근데 그나저나 요즘요, 나는 개인적으로 밖에 못 나가겠어요.
<laughs>
공기의 질도 안 좋고 집에 있고, 그래서 요즘 정말 자나깨나 걱정이 건강, 건강, 건강.
무서워요. 아니, 그리고 정말 평소에 건강이 다져지신 분들이 제일 부러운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어떻게 건강 관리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떡해. 그러니까.
아, 일명 회춘, 장수, 불로장생의 아이콘, 대표적인 건강식품 떠오르는 거 있어요?
산삼?
아니, 조금, 아니.
아니야?
저 국제적으로, 세계적으로 봐봐요. 네.
아, 로얄젤리?
어머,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laughs> 우리
<laughs> 웬일이야. 짜고 치는 줄 알잖아요, 지민 씨.
<laughs> 잘 짰어요.
그리스 신화에도 정말 이 벌 이야기, 꿀 이야기가 나오고,
와, 대단해. 그쵸, 그쵸.
제우스가 꿀을 먹고 살았다네. 로얄 젤리는 말 그대로 일벌들이 일을 해서 인도선에서 분비되는 물질을 이제 로얄 젤리라고 하는데, 세계적으로 이렇게 엄청난 사랑을 이끌게 된 계기가 있어요.
네. 뭐예요?
교황에게 이 로얄 젤리를 처방해 쾌차하는 데 도움이 됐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세계적으로 정말 그 이름을 크게 떨친 거지.
그러면 이거 혹시
뭘까 과연? 과연 뭘까?
만병통치약인가요?
<laughs>
불로장생인가요?
네, 아니 그래서 일명 불로장생, 일명 장수 아이콘이에요.
아, 진짜? 오, 맞네, 맞네.
따져볼게요. 아, 왜 우리 여왕벌이 알을 낳잖아.
응.
유충을 막 낳아요. 그럼 3일 동안은 그 모든 애기 베이비 벌들이 로얄 젤리를 먹어요. 근데 4일부터는 먹는 애는 누가 여왕벌이 될 애만 얘를 먹고 나머지 애들은 일만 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일벌, 여왕벌이 나뉘는 거죠.
아, 그럼, 그 태어날 때부터 너는 여왕벌로 태어났어가 아니라 아무튼 이렇게 수많은 애들 중에서 하나가 딱 선택이 돼서 너는 특별하게 이제 잘하는 거야.
응.
너는 귀족급이야, 왕족이야.
너는 로얄 젤리만 먹어. 그러니까 일벌은 죽을 때까지 일만 해요. 왜 우리가 이게 벌집이랑 그리고 꽃을 왔다 갔다 하루에 한 4만 번 왔다 갔다 해서 꿀을 딱 따와.
응. 응?
인도선에서 분비되는 물질을 누가 여왕벌이. 그 여왕벌은 죽을 때까지 알만 낳잖아요.
응.
그러니까 일벌과 여왕벌의 그 차이의 그 기준점은 로얄 젤리를 먹느냐 안 먹느냐.
야. 응. 그러면 로얄 젤리를 이제 먹었어.
와우. 먹어.
그러면 어떻게 바뀐다는 거예요?
자, 일벌은 한 요만하잖아요.
네.
여왕벌은 이따만해. 몸집이 2배 차이. 그래서 성장 에너지 감이 오죠.
쑥쑥 커.
그리고 일벌은 한 7주 정도 이렇게 딱 살아. 딱 이게 딱 제한된 생명이라면 여왕벌은 40배.
그쵸.
한 최대한 7년까지?
예.
아니, 로얄 젤리를 먹었을 뿐인데 이렇게 오래 살아요.
아니 근데 그러면 로얄젤리가 <laughs> 이게 뭔데 그래요?
그러면 뭐? 그 성분이 궁금하잖아요.
아니 로얄젤리는 꿀 같은 거잖아요.
성분. 아, 꿀.
꿀 아니야?
그 위에 가장 맨 위에 정점이라고 해야지. 그러니까 일벌들 일돼서 이게 분비돼.
그 뭔데?
그러니까 우리는 참 도대체 이게 뭐길래?
뭔데 이래?
성분이 뭐길래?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네. 뭐야?
아, 좀 어려워. 로얄 락틴 그리고 하이드록시 데센산.
응?
로얄 락틴은 우리 사람 몸에 성장 호르몬이 있는데 그 성장 호르몬과 유사한 바로 그런 성분이에요.
응. 이게 단백질의 일종이라면서요.
단백질의 일종. 특히 성장 호르몬, 성장 유도 물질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장수 물질의 그 기본이 되는 거지.
예. 아, 그러니까. 그럼 막 키 크려고 하는 애들한테 줘도 되겠네?
그리고 왜 일본에서 연구를 했는데 초파리 있잖아요. 초파리한테 로얄젤리를 먹였더니 먹인 애들은 쑥쑥쑥쑥 크고 안 먹은 애들은 조그맣고.
와.
이게 뭐길래? 그러니까 로얄 락틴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장수의 아이콘으로 생각을 하시고요.
네.
하이드록시 데센산이요. 이거는 왜 우리 여자들의 호르몬인 정말 식물성 에스트로겐 있잖아요.
예.
그 에스트로겐과 분자 구조가 비슷하대요.
아, 그래서 여자들이 나이 먹으면 갱년기 증상 때문에라도 로얄 젤리를 찾게 되는 거구나.
그래서 요거를 딱 드시면은 항염, 항균, 그렇지.
염증?
그리고 항암까지.
어머나.
저 기억나는 게 예전에 저희 할아버지 수술 받고 나셔서 로얄젤리 이렇게 드셨던. 저는 그 기억이 나요.
이게 그거 있잖아. 항암 치료 받고 나면 되게 힘들다고 하잖아요.
힘들지, 힘들지.
체력이 완전 고갈이 된다고 하는데 그때 자양강장제, 그러니까 뭐 이런 말 괜찮아. 보약처럼 먹는 것 중에 하나가 로얄 젤리였어요.
정말 귀하디 귀하잖아요. 자, 그러면 뭐 하이드록시 데센산 로얄락틴 모르겠어.
맞아요. 아, 궁금해.
먹어보자고.
이게 뭐야?
보여요?
요리조리 파헤쳐야 되는데, 근데 얘는 희한해.
뭐라고 써있어?
저는 로얄 젤리가 약간 뭐지?
생 로얄 젤리?
하얀색 왜 연유스러운 그런 제형으로 생각했는데 얘는 동결 건조 로얄 젤리 분말이라고 돼 있는데요.
그치, 그치. 네. 왜냐하면 생 로얄 젤리는 말 그대로 공기 중에 노출이 되잖아요. 약간 이렇게 산화가 되고 부패가 되기 쉬워요.
네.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공기와 습도에 약하기 때문에 이 친구를 100% 생 로얄 젤리를 동결 건조해서 아주 고운 파우더로 만든 거예요.
오.
그러니까 먹기 너무 쉽잖아.
분말 100%야.
먹기 너무, 그래서 요거 하나 가격이 99,000원.
99,000원.
근데 어머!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이봐요. 장수, 불로장생인데 99,000원이 이게 왜?
그래, 너무 비싸다.
근데 4병 사면은 가격이 조금 낮다.
싸게 해준대요?
그럼요, 그럼요. 정말 신기한 게
아, 약,
제가 먹었을 때랑 지민 씨 먹었을 때랑 그리고 감독님 먹었을 때 맛이 다 틀려. 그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강영선 쇼호스트가 한번 먼저 try.
그래, try 해볼까요?
<laughs> 아, 그만큼 먹어요?
요거. 하루에 한 0.5, 0.5, 티스푼으로 한 4분의 1 정도.
오.
저는 지금 아주 그냥 새초롬한 시큼한 느낌이 좀 나요. 근데 어제까지만 해도 아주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었거든요. 왜 우리 탈지분유 이제 그런 맛이 났는데 지금은 약간 좀 이렇게 시큼한 맛이 나.
네. 아, 정말?
지민 씨 먹어봐요.
아, 근데 이게 이만큼씩 먹는 거니까 오래 먹겠다.
이렇게 살살 녹여가지고.
이거 욕심내면 안 되죠?
혀의 미각으로. 이게 꽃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자제해주면 좋아요. 어때? 무슨 맛이에요?
별맛 안 나는데요?
헉! 이거야 이거. 건강한 사람은 아무 맛이 안 난대.
아, 진짜?
어머! 야, 야, 너 진짜 너 언제 건강 챙겼냐?
뭐라고? 아니,
얘 진짜 웃긴 애네 너.
이게
진짜 맨날 피곤하다 그러면서. 건강한 사람은 무, 없앨 무 아무 맛이 안 나요.
아, 제가 요즘 요실금 팬티 입고 줄넘기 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어머.
아니 그래서 나는 진짜 내가 너무 몸이 피곤하잖아.
음.
아침에 먹을 때 그 맛하고 그 다음날 먹을 때 맛이 틀려요.
어. 아, 진짜? 아니, 맛이
그러면 우리 감독님 일로 와봐. 감독님 좀.
건강 신경 쓰세요.
저기 요거 챙겨가. 그리고 이따 저녁에 혹은 내일 먹잖아요. 맛이 또 틀리다니까? 와우. 너무 신기하지 않아?
아, 신기하다.
아니 근데 건강 비결 관리 그게 뭐요?
네.
건강 관리?
요실금 팬티 입고 줄넘기 하는 거라니까요.
이거 먹고 있지? 솔직히 얘기해봐. 이거 먹고 있지?
매일같이 줄넘기 해야 돼요. 이거 나 안 먹는데.
아니 근데 어쩌면 이게 아니 어떻게 나 처음이야 지금 무 마신 사람.
아니, 근데 건강은 자신하면 안 돼요. 평소에 계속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싸지면 좀 먹어야겠다.
그래서 아, 요게 지금 저는 하나에 99,000원 단품가도 있지만 홈쇼핑 채널 딱 돌려다 보면은 4개들이 8개들이 가격이 너무너무 좋아.
<laughs> 어디서 팔어? 아, 진짜?
이거는 계산법이 말이 안 되는 계산법이야.
아, 근데 생각 같아서는 나는 처음 그래도 먹어보고 좀 더 구매를 원한다 해서 한 병만, 아니 뭐 두 병만 좀 싸게 살 수 있으면 더 좋겠네요.
무료 체험이요? 없어요.
우리 여기 관계자분 한번 어떻게, 예?
네.
되시면 연락 주세요.
관계자분 글쎄.
<laughs> 저는 먼저 한 병, 두 병 좀 사고 싶네요.
어머 이거 중요한 얘기. 이거 켜봐 다시. 액상 하나, 둘, 셋, 세 병을 요거 하나의 농축.
네. 헉, 그러면 그 원재료는 엄청 많이 필요하겠다.
말 그대로 고농축. 그쵸, 그쵸. 그러니까 요거 하나를 만들려면은 왜 그 벌집에 그거 있잖아. 아까 그 큰 거, 왕대.
왕대.
한 290개, 290개가 이 안에 쏙. 이게 이거 언제 냉동실 넣었다 꺼냈다가 이게 먹니?
그쵸.
이게 좋죠. 저는 십장생에 넣어줍시다.
십장생이 뭐예요?
아니 건강을 위한 두루미, 학, 거북이 이런 거 몰라? 십장생?
아, 나 욕하는 줄 알았어.
욕 아니에요.
<laughs> 이런 십장생.
<laughs> 우리 여왕벌도 11장생으로 따로 만들어주자고요. 불로장생.
늙고 싶지 않아요. 사랑해요. 로얄젤리. 아유, 여러분들 후기도 많이 올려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푹 눌러주시고 그냥 보고 가시면 우리 서운해요.
네. 아! 구독 눌러주세요.
자, <laughs> 양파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